나름 규모를 가지고 있는 미국의 보안업체 대표가 박람회 현장에서 미국의 보수 평론가와 부딪히게 되고 그 자리에서 한국과 관련된 이야기를 임팩트 있게 전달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다음날 곧바로 기자가 찾아오고 그야말로 난리가 나버렸다고 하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저는 제이크라고 합니다. 이라크에서 복무한 전직 육군 상사죠. 그곳의 모래바람과 폭음은 아직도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아요. 집에 돌아와서도 피티에스디 때문에 잠을 설칠 때가 많고 새벽에 땀에 젖어 악몽에서 깨어나는 날도 있었답니다. 그러나 동시에 미국이 세계의 질서를 정비하는 지구경찰이라는 역할에 자부심을 느끼기도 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의 품으로 돌아와 행복을 누리기 위해 저는 동료들과 함께 보안 컨설팅 회사를 차리고 생계를 유지하고 있어요. 다행히도 파병군인 출신이라는 배경 덕분에 저희를 찾아 의뢰를 맡겨주시는 고마운 분들이 많아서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으로 당선된 직후였어요. 그 뜨거운 분위기 속에서 저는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국제보안 컨퍼런스의 업체 자격으로 참여하게 됐죠. 사실 이 행사에 간 이유는 두 가지였어요. 하나는 우리 보안 컨설팅 회사의 새로운 고객을 연결할 기회를 찾기 위해서였고, 또 하나는 최신 장비들을 눈으로 확인하고 구비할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였습니다. 미국의 보안업체들은 대체로 전문적인 군사용품을 다루는 경우가 많아요. 최첨단 감시장비부터 방탄장갑, 심지어 전술훈련 시뮬레이터까지 이 업계에선 그런 물건들이 일상이죠. 우리 회사 같은 경우는 좀 더 실용적인 방향으로 운영되고 있어요. 주로 가벼운 소총류를 중심으로 장비를 구비하고 있죠. 예를 들어 에이알 일오 스타일의 민수용 소총이나 클록 권총처럼 관리하기 쉽고 민간 보안업체에 적합한 무기들요. 물론 이런 장비를 보유하고 관리하려면 까다로운 연방 라이센스가 필요해요. 저희는 에이티에프, 알코올, 담배, 화기 및 폭발물 단속국에서 발급받은 에프에프엘, Federal Firearms License를 제대로 갖추고 있어서 이번 컨퍼런스에 당당히 참여할 자격이 있었던 거예요. 사실 이런 라이센스가 없으면 행사장 문턱도 넘기 힘들죠. 보안 검색이 워낙 철저해서 입구에서부터 신분증, 사업자 등록증, 라이센스 사본까지 다 확인하더라고요. 솔직히 이런 방문은 처음은 아니지만 이날은 유독 관리가 더 철저했습니다. 그리고 당당하게 행사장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깜짝 놀랐는데요. 단순히 미국 업체들의 전시로 끝나는 줄 알았는데 외국산 전쟁 무기들도 대거 전시되어 있더라고요. 전시장 한쪽에는 러시아제 티 구십 탱크 모형이 버티고 서 있었고 그 옆에는 독일산 레오파드 투의 실물 크기 모형이 위용을 뽐내고 있었어요. 러시아제 모형이 대체 여기에 왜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옆에 독일산 레오파드와 비교하기 위함이 아니었을까 싶네요. 심지어 이스라엘 업체가 가져온 메르카바 장갑차 모형도 있었는데 그 커다란 포탑과 두꺼운 장갑판이 눈길을 사로잡더라고요. 물론 이건 다 모형이라고 설명판에 적혀 있었어요. 실물로 작동하는 전차를 행사장에 들일 수는 없으니까요. 그래도 그 크기와 디테일은 압도적이었죠.
저는 옆에 있던 동료랑 농담 삼아 이걸 진짜 굴리면 유튜브에 엄청 올라올 텐데 아쉽다며 웃기도 했어요. 사실 이 컨퍼런스는 단순한 장비 전시회가 아니었어요. 각국에서 온 업체들이 자신들의 기술력을 과시하고 잠재적 고객, 특히 정부기관이나 대형 민간 기업에게 어필하려는 자리였죠. 예를 들어 한 프랑스 업체는 최신 드론 감시 시스템을 선보였는데 그건 또 손바닥만한 크기의 배터리로 마흔여덟 시간 동안 날아다닐 수 있는 물건이었어요. 반면에 터키 업체는 드론의 업그레이드 버전을 내놨는데 전시 부스에 붙은 영상엔 그 드론이 하늘을 나는 장면이 반복 재생되고 있더라고요. 저는 그걸 보면서 기술이 이렇게까지 발전했구나 하고 새삼 감탄했어요. 동시에 우리 회사 같은 소규모 업체에서도 이런 첨단 무기들을 대중보다 먼저 만날 수 있음에 감사해하면서 구경을 하면서 다녔어요. 그렇게 첫날은 눈요기하는 관람객처럼 구경을 하고 다녔습니다. 우리의 진짜 일정은 다음 날부터였으니까요. 그리고 컨퍼런스 둘째 날, 우리는 조금 더 진중해진 태도로 행사장으로 들어갔어요. 첫날의 화려한 전시와 장비 구경에 비하면 둘째 날은 주로 업계 전문가들과의 토론과 네트워킹 세션이 중심이었거든요. 저는 새 고객을 찾기 위해 명함을 돌리며 부스 사이를 돌아다니고 있었죠. 그러다 우연히 한 토론 세션에 빈자리가 보여서 슬쩍 끼어들었어요. 그런데 그게 제 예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토론 패널에 앉아있던 인물은 다름 아닌 보수평론가 마이클 브룩스였어요. 이름만 들으면 아실 수도 있겠지만 그는 티비와 라디오에서 강경한 목소리로 논평을 쏟아내는 인물로 유명하죠. 그날 주제는 국제보안과 동맹국의 역할이었는데 브룩스는 시작부터 거침없었어요. 그가 입을 열자마자 한국을 겨냥한 발언이 튀어나왔죠. 한국은 미국의 군사적, 경제적 지원 없이는 단 하루도 버틸 수 없는 나라다. 그들이 지금 가진 안정과 번영, 그 모든 게 결국 미국 덕분이다라고 말하면서 마치 한국은 독립적인 주체가 아니라 미국의 보호 아래 있는 부속품처럼 묘사하더라고요. 그러고는 계속 같은 논조로 말을 이어갔어요. 조선업이든 반도체든 그 기반은 미국이 깔아준 거라며 자기 확신에 찬 목소리로 청중을 압도하려는 분위기였죠. 저는 처음엔 그냥 듣고만 있었어요. 이런 자리에서 정치적 논쟁에 끼어드는 게 본래 목적은 아니었으니까요. 하지만 그의 말이 계속될수록 가슴속에서 뭔가가 끓어오르는 걸 느꼈어요. 이라크에서 복무했던 군인 출신으로서 동맹국들과 함께 땀 흘리고 목숨 걸었던 한국이죠. 그 생각이 떠오르면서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과거 한국의 군사력을 직접 보진 못했어도 그 나라가 얼마나 치열하게 자신들의 안보를 지키고 경제를 일궈왔는지 조금은 알고 있었어요. 브룩스는 그런 것도 모르고 실제 전쟁터에서 한국이 미국의 편에 서서 참전한 것도 모르는 사람처럼 브룩스가 말하는 건 너무 일방적이고 현실을 지나치게 왜곡한 느낌이었죠. 결국 참지 못하고 손을 들었어요. 사회자가 저를 지목하자 저는 숨을 한번 깊게 들이마시고 입을 열었습니다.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목소리가 살짝 떨렸지만 단호하게 말했어요. 순간 세션이 조용해졌고 마이클 브룩스가 말을 멈추더니 저를 쳐다봤어요.
그의 눈빛은 날카로웠지만 약간 놀란 기색도 섞여 있었죠. 저는 침착하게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한국은 육이오 전쟁 이후 폐허에서 스스로 일어선 나라예요. 미국의 지원이 큰 역할을 했던 건 맞지만 그들이 가진 기술력과 군사적 역량은 그들 자신의 노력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저는 군인으로서 동맹국의 희생과 헌신을 직접 봤고 그런 나라를 단순히 미국 덕분이라고 치부하는 건 공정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마이클은 잠시 멈칫하더니 제 눈을 똑바로 마주쳤어요. 그 순간 토론장은 미묘한 긴장감으로 가득 찼죠. 청중 몇몇이 고개를 끄덕이는 게 보였고 다른 몇몇은 브룩스의 반응을 기다리는 눈치였어요. 저는 속으로 이제 무슨 말을 던질까 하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군인 시절 적진에서 명령을 기다리던 그 느낌이 살짝 떠오르더라고요. 순간 정적이 흘렀고 제가 차라리 먼저 치고 나갔습니다. 사실 첫날 한국 부스를 구경하면서 자료를 자세히 읽어봐서 통계 자료를 정확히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그걸 써먹기로 마음먹었죠. 마이클 브룩스의 눈빛이 제게 고정된 그 순간 저는 한 번 더 숨을 고르고 말을 이어갔어요. 한국은 지디피 대비 이 점 칠 퍼센트를 방위비로 쓰고 있습니다. 이건 나토 평균인 이 퍼센트보다도 높은 수치예요. 그 돈으로 그들은 자신들의 안보를 스스로 책임지고 있죠. 저는 목소리에 힘을 실으며 구체적인 예를 들었어요. 케이 나인 자주포를 보세요. 그 장비는 폴란드에서 독일제 자주포를 대체할 정도로 인정받고 있어요. 심지어 케이 투 전차는 유럽 훈련에서 일 위를 차지한 적도 있죠. 저기 입구에 멋지게 서 있는 독일의 레오파드와 경쟁에서 이긴 겁니다. 이런 성과가 단순히 남의 도움으로 만들어진다고 보십니까? 저는 사실에 기반해서 말했기 때문에 자신감이 있었어요. 군인 출신이라 전 세계 무기체계나 동맹국의 군사력에 대해 어느 정도 꿰고 있었고 컨퍼런스 첫날 전시장에서 한국 부스를 지나며 자료를 눈여겨본 것도 도움이 됐죠. 케이 나인의 포신이 뿜어내는 화력 테스트 영상이 머릿속에 선명하게 남아있었어요. 그걸 떠올리며 저는 브룩스에게 시선을 고정하고 말을 마무리했어요. 이건 그들이 직접 연구하고 땀 흘려 만든 결과물입니다. 저는 그걸 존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청중 사이에서 작은 웅성거림이 들렸어요. 몇몇은 고개를 끄덕였고 다른 몇몇은 브룩스가 어떻게 받아칠지 기다리는 눈치였죠. 그러자 마이클 브룩스가 입꼬리를 살짝 올리며 미소를 지었어요. 그 미소가 꼭 흥미롭군이라는 신호처럼 보였죠. 그는 잠시 뜸을 들이더니 느긋한 목소리로 반박을 시작했어요. 브룩스는 제 이야기를 듣고 나서 케이 나인이든 케이 투든 훌륭한 장비라는 점은 인정한다고 했는데요. 하지만 곧바로 그 기술의 뿌리를 파보라는 식으로 이야기를 돌렸어요. 그 기반은 결국 미국에서 온 것 아니냐며 마치 모든 게 미국에서 시작됐다는 듯한 뉘앙스를 풍겼죠. 한국이 반도체든 무기든 잘 만들어내는 건 사실이지만 그 토대, 교육 시스템, 초기 자본, 군사 동맹 없이 지금의 한국은 존재하지 않았을 거라고 단언했어요. 미국이 그 씨앗을 뿌려준 거라는 말로 마무리하며 그의 목소리는 여전히 자신만만했죠.
그가 그렇게 말하는 동안 토론장의 공기가 점점 더 무거워졌습니다. 솔직히 매일 말하는 게 직업인 평론가한테 괜히 덤볐다 싶었어요. 굉장히 설득력 있게 말했고 청중을 압도하는 목소리는 정말 대단하더군요. 그 와중에 저는 브룩스의 말이 끝나자마자 머릿속에서 반박할 포인트를 빠르게 정리했습니다. 씨앗을 뿌린 게 미국이었다는 건 어느 정도 맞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 씨앗을 키워서 열매를 맺은 건 결국 한국 사람들 아닌가 싶었죠. 그의 논리가 마치 모든 나라의 성취를 미국에 돌리는 것처럼 들렸죠. 그래서 단호하게 입을 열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미국에게 땅을 준 유럽 각국들에게 우리는 빚을 지고 있는 겁니까? 라고 물었어요. 제 목소리는 단단했는데요. 그 질문을 던지면서 나는 브룩스의 눈을 똑바로 쳐다봤습니다. 그는 잠시 당황한 기색을 보였죠. 그러더니 곧바로 그것은 아니라고 변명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그의 말은 어딘가 힘이 빠져 있었는데요. 더 듣고 있을 필요를 느끼지 못했죠. 저는 브룩스의 이야기를 끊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대화할 가치가 없다고 딱 잘라 말했어요. 그리고 그 자리를 떠나버렸죠. 토론장의 공기가 순간 멈춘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렇게 부스를 빠져나오는데 놀랍게도 일부 사람들이 저를 향해 박수를 쳐줬어요. 그 소리가 작게 시작되더니 점점 커졌죠. 저는 뒤를 돌아봤는데요. 몇몇 사람들이 브룩스가 서 있는 부스를 떠나기 시작했어요. 부스를 떠나는 사람들은 저와 비슷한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그냥 그 상황이 재미있었던 걸까요? 어쨌든 그 순간은 묘하게 가슴이 뛰었어요. 그 긴장됐던 토론 현장을 빠져나왔을 때도 여전히 가슴이 두근거렸죠. 하지만 그 두근거림은 곧 멈췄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곧장 우리 부스로 돌아가서 저를 기다리고 있던 고객들을 손님으로 맞아야 했기 때문이죠. 손님들은 보안 컨설팅에 관심이 많았는데요. 우리 부스를 찾아준 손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라크에서 겪은 작전 경험, 우리가 다루는 에이알 십오 같은 가벼운 소총류의 실용성, 그리고 회사의 비전을 설명했어요. 한 고객은 제가 군 상사로 복무했다는 이야기에 눈을 반짝이며 질문을 쏟아냈죠. 덕분에 정신없는 와중에 하루가 후딱 지나갔습니다. 컨퍼런스 둘째 날은 그렇게나 바쁘게 보내고 숙소로 돌아왔어요. 침대에 앉으니 머릿속이 복잡해졌죠. 우리 부스를 찾아와준 고객들에 대한 고마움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역시 그날 브룩스와의 토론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그의 말투와 논리가 자꾸 귓가에 맴돌았어요. 나는 도대체 왜 그가 한국을 그렇게 단정적으로 평가했는지 궁금했죠. 어렴풋이 한국이 대단한 나라라는 이야기는 들은 적이 있었는데 구체적으로 뭘 어떻게 이루었는지 잘 몰랐던 게 사실이었어요. 가진 지식이 별로 없이 그런 평론가와 대화에서 잠시나마 그 사람을 당황시킨 것도 저에게는 정말 행운이었을지도 몰라요. 이야기가 길어졌다면 할 말이 없어 침묵을 해야 했던 건 저였겠죠. 그래서 더 알고 싶어졌습니다. 숙소 책상에 앉아서 노트북을 켰어요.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시작했죠.
브룩스가 그런 식으로 말한 이유가 뭘까 고민도 해봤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지금 세계에서 강대국으로 인정받는 나라를 그렇게 깎아내릴 수 있나 싶었는데요. 저는 검색창에 한국 경제성장을 먼저 쳤어요. 자료를 읽어보니 한국이 과거엔 정말 최빈국이었던 게 맞았죠. 천구백오십 년대엔 일 인당 지디피가 백 달러도 안 됐다는 사실이 충격적이었어요. 어렴풋이 한강의 기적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은 있었는데 그게 이렇게 극적인 변화였는지 몰랐습니다. 더 파고들었죠. 한국은 분단된 것도 그들의 의지가 아니었어요. 미국, 소련, 중국이 얽히면서 휴전선이 그어진 거였는데요. 심지어 전쟁 이후엔 미국의 식량원조와 군사지원이 큰 역할을 했던 것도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군인 시절 동료에게 들었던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한국이 옛날엔 미군의 전투식량을 받던 나라였다는 말이었죠. 그런데 자료를 보니 그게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이어졌다는 걸 새로 알았습니다. 정말 미국 없이는 버티기 힘들었을 시기가 있었어요. 하지만 그게 전부가 아니었죠. 한국의 성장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는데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정부가 주도한 수출 정책으로 경제가 폭발적으로 성장했어요. 저는 화면을 스크롤하며 놀랐습니다. 조선, 자동차, 반도체 산업이 세계적인 수준으로 올라선 과정이 자세히 나와 있었죠. 예를 들어 현대중공업이 세계 일 위 조선소가 된 게 천구백팔십 년대라는 사실은 처음 알았어요. 지금은 미국 정부가 부족한 군함수를 채우기 위해서 당연히 한국에게 수주할 것이라는 기대가 큰 상태인데 말이죠. 그리고 어렴풋이 삼성이나 현대가 대단하다는 건 들었지만 그게 불과 몇십 년 만에 이뤄진 성과라는 게 그저 놀라울 뿐이었습니다. 수출액은 천구백육십 년대 일억 달러 수준에서 지금은 칠천억 달러를 넘겼어요. 한강의 기적이라는 표현이 과장이 아니었죠. 군사력도 놀라웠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투 전차 이야기는 토론에서 꺼냈던 건데 자료를 보니 더 구체적인 성과들이 있었어요. 케이 나인은 연간 백 문 이상 수출되고 있고 케이 투는 노르웨이 테스트에서 독일 전차를 제쳤다는 기록이 있었죠. 어렴풋이 한국군이 강하다는 소문은 들었지만 이렇게 세계 무대에서 인정받는 줄은 몰랐습니다. 심지어 방산 수출액이 이천이십삼 년에 백칠십억 달러를 넘었다는 기사를 발견했어요. 그 숫자를 보고 입이 떡 벌어졌죠. 저는 잠시 노트북을 내려놓고 생각에 잠겼습니다. 브룩스의 말이 어느 정도 맞는 면도 있었어요. 초기엔 미국의 도움이 필수적이었던 게 사실이니까요. 하지만 그 도움을 받아 스스로 일어선 한국의 노력은 정말 기적 같았죠. 다들 한강의 기적이라고 부르는 걸 이해했어요. 이렇게 자세히 알고 나니 한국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새삼 들었는데요. 저는 다시 키보드를 잡고 메모를 시작했어요. 이 경험을 나중에 고객들이나 동료들과도 나누고 싶었죠. 그날 밤 저는 자료를 찾아보며 잠들었어요.
그리고 그게 제 인생에서 최고로 잘한 일이었다고 느꼈죠. 한국에 대해 공부한 게 나중에 엄청난 한국 덕을 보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됐습니다. 침대에 누워서 잠이 들기 전 컨퍼런스가 끝나거나 다음날 기회가 되면 동료들에게 이 이야기를 꼭 해줘야겠다고 다짐했어요. 그냥 상식처럼 알고 있으라고 한국의 놀라운 성장과 힘에 대해 말해줄 생각이었죠. 다음날 아침 부스에 도착했는데요. 갑자기 한 남자가 카메라맨과 함께 우리 부스 앞에 서 있더라고요. 처음엔 우리 부스가 취재되는 줄 알고 조심스럽게 카메라 시야를 피해 지나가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가 저를 부르더니 저와 인터뷰를 하러 왔다고 하는 거예요. 무슨 영문인지 몰랐어요. 하지만 우리 회사를 홍보할 좋은 기회라고 생각했죠. 당연히 인터뷰에 임하겠다고 했습니다. 기자의 요청대로 정말 간단하게 업체 소개를 하고 대표라며 제 소개를 마쳤습니다. 근데 그 다음 저에게 날아온 기자의 질문은 정말 뜻밖이었어요. 컨퍼런스 둘째 날 마이클 브룩스의 입을 다물게 한 주인공이 맞냐고 하더라고요. 어떤 생각으로 브룩스와 상반된 이야기로 토론을 펼쳤는지 물어봤습니다. 정말 상상치도 못했던 질문이었는데요. 잠시 멈칫했지만 곧 어젯밤 공부한 한국에 대한 자료를 떠올렸어요. 정확한 수치와 사실을 꺼내기 시작했죠. 동시에 브룩스의 관점은 지나치게 과거에 머물러 있다고 기자 앞에서 다시 한번 그를 비판했죠. 또한 저는 파병 출신 군인이라며 전장에서 한국군과 함께 작전을 펼쳤던 경험을 꺼냈습니다. 이라크에서 그들의 도움이 얼마나 컸는지, 그들의 기술력과 애국심, 그리고 한국군이라는 자부심을 직접 봤다고 했어요. 반면 파병 경험도 없는 브룩스가 아무렇게 말하는 것에 분노를 느꼈다고 솔직히 털어놨죠. 어제 준비한 자료 덕분에 저는 숫자와 사실을 자신있게 말했어요. 기자는 깜짝 놀라며 어떻게 이런 지식을 가지고 있느냐고 물었죠. 저는 우리의 동맹국이라면 우리 편이라고 생각한다고 대답했어요. 앞서 말했듯 한국군과 작전을 같이 하며 든든한 전우애를 느꼈다고 했습니다. 전쟁터에선 전우의 가정사, 전우의 개인적인 이야기, 심지어 전우의 로맨스까지 알게 되는 게 당연하지 않느냐며 한국을 아는 건 함께 전쟁을 뛰었던 군인으로서 당연한 상식이 아니겠냐며 말을 마무리했죠. 그리고 그 인터뷰는 방송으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렇게 컨퍼런스 현장에서 더 이상 브룩스와 연관된 일은 없었고 모든 걸 무사히 마치고 부스도 정리하고 모든 걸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렇게 컨퍼런스가 끝난 뒤 우리 회사에 기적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바로 회사 이메일로 엄청난 문의가 쏟아져 들어왔다는 거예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메일을 보냈죠. 내용은 비슷했는데요. 이렇게 애국적인 사람에게 보안 컨설팅을 맡기는 게 자신들의 결정이라는 말들이었어요. 저는 메일을 읽으며 놀랐습니다. 한국에 대한 공부를 시작으로 브룩스와의 토론, 그리고 이 인터뷰까지 모든 게 연결된 결과였죠.
그날 밤에 노트북으로 한국을 알아봤던 시간이 이렇게 큰 반향을 일으킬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사실 컨퍼런스 현장에서는 꽤 괜찮은 성과를 올렸어요. 내 팀의 새로운 고객과 계약을 맺었죠. 하지만 그 인터뷰가 방송으로 퍼진 뒤 받은 이메일은 차원이 달랐습니다. 무려 오백 통의 문의가 쏟아져 들어왔는데요. 놀라운 건 그 문의들 대부분이 자세한 설명도 필요 없고 그냥 무조건 계약하고 싶다는 뉘앙스였다는 점이었어요. 어떤 메일은 당신 같은 사람에게 맡기고 싶다는 한 줄로 끝났고 또 다른 메일은 애국적인 태도가 마음에 들었다며 바로 계약서를 보내달라고 했죠. 저는 사무실 책상에 앉아서 메일을 하나씩 읽었어요. 솔직히 감동적이었는데요. 동시에 감사한 마음이 들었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자료 조사를 통해 한국의 대단한 점을 조금 더 알게 된 덕분에 그 인터뷰에 자신 있게 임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한국과 우리는 동맹국이고 전우라는 이야기에 많은 군인 출신들이 감동을 받은 것 같았죠. 만약 한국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고 그날 밤 노트북을 켜지 않았다면 브룩스와의 토론도 그 기자의 질문에도 제대로 답하지 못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죠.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지금은 트럼프 신드롬이 다시 불고 있어요. 트럼프가 재집권하면서 같이 전쟁터를 뛰었던 동맹국들을 거래의 대상으로 보는 분위기가 강해졌죠. 저는 뉴스를 보며 느꼈어요. 방위비 분담금을 더 내라고 압박하거나 동맹을 비용과 이익으로만 계산하는 태도가 점점 커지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게 잘못됐다고 생각했어요. 한국은 자신들의 젊은이들을 전쟁터로 보내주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젊은이들을 전쟁터로 보낼 때와 똑같은 마음으로 한국인들도 자신들의 젊은이들을 미국의 동맹국이라는 이유로 희생해 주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거래 상대가 아닙니다. 그들의 애국심과 헌신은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였어요. 저는 동료들과 회의 중에도 이 이야기를 꺼냈어요. 우리가 동맹국을 존중하고 그들의 노력을 인정하는 태도를 가져야 한다고 했죠. 한국이 한강의 기적을 이룬 과정, 과거 최빈국에서 세계 십 위권 경제로 올라선 그 힘을 떠올리며 말했는데요. 트럼프 시대가 다시 와도 저는 전우애와 상호 존중이 거래보다 우선이라고 믿고 싶었어요. 그게 군인으로서 내가 배운 가치였고 이런 생각을 담은 인터뷰가 우리에게 오백 통이 넘는 문의 메일이 오도록 만들었다고 말이죠. 세상은 돈으로 굴러가도록 만들어졌고 돈이 우선순위가 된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분명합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가치가 있다고 말이죠. 그리고 그런 가치를 숭고하게 지킬 때 그 뒤에 돈도 따라올 수 있다고 말이죠. 다시 한번 한국의 성장과 발전에 찬사를 보내며 그리고 우리 회사에 문의를 주신 고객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며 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는 영상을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시청해보세요. 재미있는 다음 사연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